노금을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재산 피해를 했어요. 이 오래된 건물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땅속 기초 파이공사와 또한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쌓기 기술 미비와 옹벽 배수 문제로 옹벽이 갑자기 붕괴되어 많은 재산 피해를 냈어요. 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백 년 가도 옹벽이 붕괴할 때 꼼꼼히 옹벽 균열 붕괴 특수공사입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 아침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 경제티비 출연협회로 백 년 가도 옹벽이 붕괴할 때 꼼꼼히 공사하는 주식회사 샘코리아입니다. 엠비씨티비 생방송을 마친 엠비엔티비 특종세상 서울 경제티비 출연협회로 백 년 가도 옹벽이 붕괴할 때 공사 중입니다. 믿으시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.